안녕하세요. 홈포터입니다. 오늘은 제가 최초 분양가 대비해서 금액이 확 떨어져서 가격적인 메리트가 아주 좋은 주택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경기도 광주시 초월읍 소재의 주택 현장이고 한 10여 채 정도가 지어져 있어요. 1, 2, 3차 해가지고 이미 다 분양이 다 끝났고 이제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린 요 한 세대가 남았는데 최초 분양가 8억 9천이었고요. 할인 분양가는 7억 9천8백입니다. 혹시 보시고 너무 마음에 드신다 하시면 꼭 말씀 주세요. 조금 가격 조정도 가능할 것 같으니까 가격적인 메리트가 너무 좋습니다. 집은 대지 전용이 87평이고 지하 주차장을 포함해서 1, 2층을 쓰는데 총 면적이 75평이에요. 그래서 아주 작지 않게 방도 4개가 있으니까 좀 편안하게 거주하실 수 있고 도시가스 또한 또 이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좀 편안한 현장입니다. 주변으로는 완전 그냥 주거타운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조용합니다. 그래서 번잡하고 시끄러운 부분이 없어서 훨씬 좋으실 것 같고요. 자차 이용하시면 경강선 초월역까지도 차량 5분 이내, 그리고 3번 국도도 5분 이내 다 이용이 가능하니까 성남이나 판교 또 서울 쪽 남부 쪽 이용하시는 분들한테는 좋은 입지적인 조건 갖추고 있어요. 또 아이들 초중고등학교도 차량으로 7분 이내에 다 통학이 가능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대중교통 이용하실 분들도 도보로 한 7분 정도면 버스 이용하실 수 있으니까 생활에는 큰 불편함이 없을 것 같고요. 지금 이 일대 인근으로 아파트도 많이, 대형 아파트들도 많이 생기고 있어요. 추후에는 더 살기 좋아지지 않을까, 인프라들을 이용하기 좋으니까 이런 부분들도 좀 기대를 해봅니다. 지금부터 집을 잘 안내해 드릴 테니까요. 보시고 궁금한 사항들 전화로 문의 주세요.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보여드릴 집이 이 집이고요. 지금 외관으로 보면 이제 그레이톤에 모던하게 마감된 주택입니다. 벙커 주차장 있어요. 그래서 오버헤드 도어가 지금 닫혀 있는데 리모컨이 없어서 제가 안쪽으로 들어가서 안내를 드릴게요. 자, 이제 먼저 이제 대문을 열고 들어오면 바로 현관 공간이거든요. 바닥 다 타일 마감되어 있고 신발장이 원체 많아요. 총 8칸인데 위아래 문을 다 분절해놔서 조금 신발 보관하기가 좀 수월하게끔 만들어 놨고요. 일괄소등 버튼이 있고요. 주차하면은 바로 이제 주차하고 들어올 수 있는 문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로 한번 주차장 들어가 보시죠. 이제 주차장 안쪽으로 들어오면 무슨 주차장이 카페 같지 않아요? 주차장 안에 이 외벽도 그 외부 소재랑 똑같이 해서 롱브릭으로 마감을 하다 보니까 주차장마저 너무 예쁜 느낌이에요. 포인트 조명 들어와 있으니까 나중에 여기 블랙톤의 선반만 딱 짜가지고 내가 좋아하는 피규어 같은 거 놔도 될 것 같은 그런 기분이에요. 차량 2대 넉넉하게 주차하실 수 있고요. 곳곳에 전기 콘센트 놓여져 있습니다. 제가 다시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 주차를 하고 이제 실내로 들어가는 요 중문이 하나 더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바람을 좀 한 번 더 막아주는 효과가 있고, 들어오자마자 개인 위생 철저하게 하실 수 있도록 좀 손 씻는 공간, 거울, 그다음에 뭐 립스틱이나 차키 같은 거 보관할 수 있는 수납함도 있습니다. 근데 이게 끝이 아니라요. 이 옆에 계단 밑 공간을 활용해 가지고 수납장을 아주 넉넉하게 짜놨거든요. 그러니까 신발 더 보관하셔도 되고, 아니면 뭐 계절용품들 여기다 보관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요 위쪽으로 해서 이제 실내 공간으로 연결되는데 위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이제 1층으로 올라왔고요. 이렇게 중문 시공되어 있습니다. 1층 바닥 면적이 한 25평 돼요. 거실, 주방하고 마스터룸까지 있습니다. 먼저는 거실 공간이에요. 거실은 이렇게 아담하게 되어 있지만 가구를 놓고 보면은 여기에 한 4인용 이상 소파는 충분히 들어가더라고요. 그리고 옆쪽으로 이렇게 큰 픽스창이 있어서 좀 나무를 바라볼 수 있게 대나무도 식재를 해 두었어요. 그리고 이쪽에는 TV를 두시면 되는데 대형 TV 놓고 나면 그래도 공간적으로는 아주 아쉬운 공간은 아니거든요. 그리고 위에 보시면 이렇게 우드로 해가지고 실링팬, 무풍 시스템 에어컨까지 다 갖춰져 있습니다. 여기 기역자 소파 놓고 좀 아늑하게 공간 꾸며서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집이 좋은 거는 거실은 주방에 비해서 좀 다소 작지만 주방이 진짜 커요. 그래서 주방에 진심인 분들이 오시면 잘 맞을 것 같아요. 다이닝 공간 원체 큽니다. 지금 6인용 식탁 너무 작아 보이죠? 10인용 정도 두신다 그래도 공간적인 여유가 워낙에 좋기 때문에 좀 좋을 것 같고요. 이 뒤쪽으로는 여기 카페장부터 메인 주방장까지 쭉 있는데 제가 요 뒤에 장을 소개해드리기 전에 요 먼저 마당을 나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마당을 먼저 보여드릴 건데 일단은 다이닝 공간 앞쪽에 마당이 있다 보니까 야외로 식사 준비하실 때 편안하실 것 같고 전체가 폴딩 도어예요. 그래서 요게 이렇게 날씨 좋은 날 쓱 다 열어두면은 개방감이 좋습니다. 거의 주방에서부터 마당까지 쓱 이어지는 이 느낌 좋아하실 분들 많을 것 같은데요. 제 앞쪽 마당으로 나오면 넓게 지금 석재 데크를 깔아놨어요. 그래서 이 공간을 보통 요즘에 시스템 어닝 많이 하시거든요. 그 다음에 유리도어 하시면은 그거 불법 아니게 쓰실 수 있는 확장 공간으로 좀 넓게 쓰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고요. 이 앞쪽으로 디딤석 밟고 나오면은 부동수전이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자작나무를 이렇게 심어뒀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계절이 넘어가기 때문에 이런 느낌이지만 또 봄 여름에는 좀 화사한 느낌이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계획관리 땅이다 보니까 뭐 마당이 원체 넓은 거는 아니지만 편안하게 여러분들 가꾸고 싶은 꽃나무 정도는 충분히 식재하실 수가 있어서 좀 편안하게 가꿀 수 있는 그런 마당이 있다는 거 체크해 주시고요. 다시 안으로 이동을 해볼게요.
들어오자마자부터 한번 살펴보면 여기 이런 깊은 수납장도 있고요. 홈 카페를 할 수 있는 카페장도 아주 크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커피 머신도 종류별로 다 놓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가운데는 시스템 망장 넣어놨거든요. 그래서 양념 같은 거, 그리고 공간이 주변에 다 알차게 돼 있어요. 여기도 홈 카페 할 수 있는 공간이네요. 환기창 있고 뭐 밥솥 같은 거 올려놔도 예쁠 것 같아요. 딱 톤 맞춰가지고. 그리고 뒤쪽에 삼성 광파 오븐, 그 다음에 냉장, 냉동, 김치냉장고까지 기본 옵션으로 제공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메인 조리대예요. 아일랜드 조리대를 좀 길게 뽑았고 여기 상판도 다 세라믹. 예, 그래서 하단부도 다 수납. 그리고 여기는 이제 식기세척기까지는 기본 옵션 제공하고요. 옆에 보시면은 넓은 싱크볼 들어와 있습니다. 주방 옆쪽에 문을 열면 보조 주방 겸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스 쿡탑을 넣어놨고요. 후드가 없는 대신에 환기창이 커요. 그다음에 싱크볼 하나 더 있고요. 이 안쪽으로 오면 이 자리가 이제 세탁기 자리예요. 여기에서 여기 세탁실에서 나오면은 바로 그 뒷테라스로 연결되거든요. 요게 그 1층 마스터룸에서도 나올 수 있는 테라스인데 여기에다가 건조대 놓고 빨래 말릴 수도 있고요. 아니면 뭐 커피 테이블 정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나와요. 그래서 요것도 저는 괜찮은 것 같고요. 옆집과의 경계 부분에 요만큼 쓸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여기다 창고 같은 거 조립식 창고 두시면은 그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다시 안으로 들어와서 주방 옆쪽에 문이 하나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1층에 마스터룸이 있다 보니까 2층까지 굳이 안 올라가도 되는 장점이 있는데 대신에 방 사이즈는 크지 않아요. 퀸 사이즈 베드 하나를 이렇게 놓으면 방이 딱 알맞는 사이즈고요. 그리고 전면에는 붙박이장을 다 채워놨어요. 그래서 수납만큼은 방이 크지 않더라도 좀 넉넉하게 되게끔 TV 놓으실 분들은 이 안에 넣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테라스는 이 문으로 나갈 수 있고 요 뒤로 들어오면은 드레스룸이랑 욕실이 있어요. 그러니까 전면에도 붙박이장이 있었고 여기도 붙박이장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정도면은 아마 추가 시공은 더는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넉넉하게 옷 수납하실 수가 있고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이제 안방 욕실입니다. 비데 일체형 변기랑 세면대, 그 다음에 샤워할 수 있는 부스를 이렇게 유리문을 달아놨거든요. 공간 활용 잘 될 수 있게. 그리고 환기창도 크게 하나 마련해 놨습니다. 1층에 방이 좀 필요하셨던 분들이라 그러면은 조건적으로는 아마 잘 맞을 것 같아요. 1층에 방이 있는 요 금액대 주택이 잘 없어서. 그리고 2층으로 올라가기 전에 1층 공용욕실 보여드리면 세면대 자체는 건식으로 배치를 했어요. 그래서 깔끔하게 쓰시고, 여기는 이제 용변만 볼 수 있게끔 습식으로 변기를 하나 두었습니다. 환기창 마련되어 있고요. 자, 이번에는 2층 공간으로 안내하겠습니다.
자, 2층으로 올라왔고요. 2층에 먼저 멀티룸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거실로 쓰실 수도 있고 방으로 쓰실 수도 있고, 근데 공간 자체가 워낙에 크거든요. 그래서 식구가 많지 않으시다 그러면 그냥 뭐 세컨 거실, 1층에 작은 거실이 좀 아쉬우셨던 분들은 여기를 좀 이렇게 넓게 쓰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무풍 에어컨 들어가 있고 여기는 층고가 이렇게 <laughs> 지붕 모양 따라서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까지 오면은 층고가 상당히 높아요. 그래서 개방감이 좋습니다. 실링팬 달려 있고요. 포인트 조명도 있어요. 공간 자체가 크니까 아주 대형 카우치 소파 놓으시고 TV 놓으셔도 되고 프로젝트 같은 거, 빔 같은 거 쏴가지고 영화관 하셔도 좋고요. 이 방에서도 나갈 수 있는 테라스가 또 마련되어 있어요. 여기는 창호가 KCC 이중창으로 시공되어 있고요. 앞에 나오면은 그냥 완전 산view예요, 산view. 좀 나오는 순간 와, 막 숨이 깊게 쉬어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테라스 자체도 크기가 꽤 크기 때문에 뭐 약간 좀 프라이빗하게 썬베드 놓고 쓰셔도 되고 뭐 테이블 놓고 쓰셔도 됩니다. 전면에는 강화유리 펜스로 마감을 했어요. 앞에 이제 이런 것들이 잘 보이게끔. 그리고 테라스가 기역자이기 때문에 이 공간까지도 꽤 넓거든요. 여기에 방수 콘센트랑 벽등이 있는데 여기 조금 어닝 같은 거에서 여기 막아가지고 좀 아늑하게 여기 막 화분도 놓고 이케아 스타일로 여기 공간을 꾸민다 그러면 진짜 색다른 공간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힐링 포인트를 찾으신다면 이 공간 좋습니다. 자, 다시 들어와서 이번에는 2층의 주방을 보여드릴게요. 1층은 1층대로 부모님 거주하시고 2층은 이렇게 주방도 있고 거실도 있으니까 따로 또 같이 할 수 있는 집이에요. 싱크볼이랑 1구짜리 지금 하이라이트 들어와 있는데 여기 전기선만 하나 더 뽑아가지고 인덕션 더 큰 거 놓고 쓰셔도 되거든요. 그리고 식탁을 여기다가 이렇게 둔다 그러면 뭐 여기도 4인용 이상의 식탁이 들어가요. 가운데 원탁 두셔도 되고요. 곳곳에 콘센트 있으니까 여기 냉장고 같은 거 하나만 올려두시면 완벽합니다. 위에 무풍 시스템 에어컨이 있고요. 환기창 크게 있고요. 그리고 이 옆쪽으로는 욕실도 하나 있는데 여기가 이제 공용 욕실이다 보니까 카운터 세면대 두었고 비데 일체형 변기 두었고 샤워까지 다 가능하게끔 공간을 좀 널찍하게 배치했어요. 그리고 옆에는 환기창까지도 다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집은 방이 총 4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여기가 이제 세 번째 방이에요. 방이 사이즈는 절대 작지 않아요. 층고도 높다 보니까 좀 더 크게 느껴지는데 그냥 안방 침실로 쓸 수 있을 정도의 큰 침실이 될 것 같아요. 에어컨 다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옆방. 아우, 근데 옆방도 커요. 그래서 이 방 사이즈도 크니까 그냥 두 방을 한 부부가 쓰시면서 하나는 침실, 하나는 드레스룸 하셔도 되고 자녀들이 너무 좋아할 만한 사이즈의 방이에요. 에어컨 다 있고 이 방에서도 이렇게 나갈 수 있는 작은 테라스가 있는데 크지는 않지만 뭐 좀 막아서 쓰실 수도 있고 아니면 테이블 하나 정도 놓고 쓰실 수 있는 공간 정도 나옵니다.
자, 오늘은 제가 경기도 광주시 초월읍 소재의 정말 가성비 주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정말 마음에 드시는 분에 한해서는 조금 더 가격을 좀 네고해드릴 여지가 있다고 하니까 문을 한번 두들겨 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